불 다 켜져 있는 거 처음 본다. 와. 맞는 키하고 줄톱. 오케이. 채워 채워. 밥 먹이고 밥 먹고 밥 먹고 뭐 다 먹고 그런 동안 나도 약 먹어야 되겠다. 캐릭터도 밥 주고 약 주고 나도 약 주고 실제 현실 내 캐릭터한테도 약 주고 물 주고. 아, 저역 젊은 날 너무 많이 놀아가지고 너무 팽팽거리고 놀아서. 그래, 우리가 윤락가에서 몇몇을 구했어. 하지만 한두 명의 생명을 살린 게 큰 차이는 아니야. 함군 재우고. 왜 뭘 도와줘 또? 함군? 항상 도와줄 일이 있으면 함군이 가자. 가자! 당신이 문을 열어준 유일한 사람이면 정말 고맙습니다. 저격수가 내 동생을 쐈어요. 제발 집까지 데려가는 거 도와주세요. 아니면 죽을 거예요. 시간이 없어요. 가자! 함군 도와줘! 있게! 함군! 자, 이렇게 하고 재우고 보리스가 가는데 옆에서 노래 틀고 보리스가 줄톱 3개? 2개? 줄톱 2개. 괜찮아요. 우리 뭐 붕대도 많고 약도 많고. <laughs> 작업대에서 관 만들 수 없나요? 아, <laughs> 관 만들 수 있으면 존나 웃기겠다.
갑시다. 보리스. 파괴된 빌라 갔었나요? 여기? Good. 가죠. 자, 우리는 항상 모험을 했기 때문에 두 개의 빠루 하나 이렇게 들고 가겠습니다. 빌라 진압? 빌라는 그냥 실제 사람들이 있어서 안 돼, 거기. 맞는 키가 빠루예요. 빠루로 하면 됩니다. 아, 교회는 건드리면 안 되죠. 나쁜 사람이네. 함군 죽었다고? 안 죽었죠. 원래 하룻밤 다음에 와요. 여러분, 제가 다음 팟 여러분들을 위해서 절대 함군은 꼭 살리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붕대를 20개를 쓰는 한이 있어도 함군은 안 죽이겠습니다. 함군 죽으면 이 게임의 아이덴티티가, 그러니까 그게 없어지면 정체성이 없어져요. 이 게임을 지금 하고 있는 이유가 클럽원들과 함께하는 그런 건데. 굶어 죽었어? 헐, 미친 개 쓰레기 같은 것들이었네. 잘 죽였네요, 아까. 21개 필요하면 함군 죽는 겁니다. 지금 재정상 20개 정도밖에 못 쓰기 때문에. 빠루 제작됩니다. 빠루는 무기 그 부품으로 제작할 수 있어요. 무기 부품 몇 개 들어가는지는 까먹었는데 무기 부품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안쪽에 애들이 계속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아마, 아, 좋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우리가 아이템 못 먹었던 것들 좀 먹고. 와, 진짜 개많어 아이템. 이 게임은 하면 할수록 얼마나 부지런하게 얼마나 똑똑하게 플레이하냐에 따라서 게임 스타일이 확 바뀌죠. 아리카가 약 처먹은 게 한 10개 처먹었거든요. 아리카가 한방약부터 해서 뭐 이것저것 약 전부 다 해서 아리카가 먹은 게 약을 한 10개 정도 먹었는데 그거 먹고서 다시 살아나서 다행입니다. 진짜 병원도 갔다 오고.
좋아요. 자, 빠루 하나만 있으면은 금상첨화입니다. 나중에는 에리카 올 때, 아리카를 그렇게 사냥에 투입시킬 때 빠루를 가져가야 되겠어. 그럼 빠루 소리 때문에 애들 막 뛰어올 거 아니야. 그때 숨어있다가 죽이는 거지. 아, 총 있네. Good. 야, 집 폭격 맞아갖고 다 부서졌네. 와, 뭐 이렇게 많냐? 권총이나 만들어서 팔아야 되겠다, 야. 갑시다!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무? 나무 지금 필요 없어요. 겨울 다 지나갔고 나무 이제 필요한 거 이제 밥 만들 때 그 조리할 때 쓰는 건데 나무 아직 한 30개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3일에 한 번씩 오는 상인으로 충분히 수급할 수 있습니다. Good. Good, good. 함군이 피해 안 당하고 잘 왔네요. 다행입니다. 거기다가 겨울도 이제 갔나봐요. 겨울이 가면 이렇게 보일러를 안 틀어도 내부 온도가 18도, 20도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통조림 25개, 고기 12개, 술 5개, 붕대 6개, 알약 5개, 한방약 3개. 부르주아 아닙니까 이 정도면? 보리스는 우릴 위해 했어. 우린 감사해야 돼. 뭘 해? 소총 탄알이 221발, 방탄 5개, 돌격소총 3자루에 산탄 3개. 물자 확보가 너무 어렵다. 보리스가 물자를 훔치지 않았다면 우린 상황이 더 나빠졌을 거야.
아, 고기 무한대로 생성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 집어넣으면 두 개 만들어주고, 하나 집어넣으면 두 개 집어넣으면. 한 70일부터 기방해도 되냐고요? 사실 지금부터 기방해도 뭐 돼요. 자, 계산해볼까요 우리? 자, 4명이 뭐야, 누구 왔어? 당신과 얘기하고 싶다고? 뭐 다, 뭐야, 알약 5개라고 써있어. 뭐야, 알약 5개 뭐야? 뭐지? 이 알약 5개는 뭐지? 산탄총알도 그냥 탄 총알로 씁니다. 네. 어? 친구다. 그래요, 들어오세요. 크베타는 뭐하는 문제? 아이들을 사랑하는 교사, 심각하게 아픔, 매우 피곤함. 지금 부유하니까. 자, 침대 하나 더 만들어서 하나 더 만듭시다. 침대를. 아, 얼마나 아늑할까? 친구들끼리 이렇게 5명이서 이렇게 같은 구역에서 이렇게 맨날 침대. 아, 그러면은 재밌는 걸 못하겠구나. 아, 이거 멘탈 깨질 수가 없습니다. 크베타하고 함군이 있기 때문에. 함군이는 멘탈 케어, 함군이랑 크베타랑 둘 다 mental careist라 이건 뭐 게임 끝났네요. 뭐 나중에 배고파서 우울해서 막 죽어갈라 그래도 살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거 먹을 거부터 계산부터 합시다. 지금 먹을 게 16개, 41개거든요. 41개. 먹을 게 41개, 42개. 자, 5명이서 3일에, 아니 이틀에 한 번 밥 먹으니까 지금 남은 시간 17일. 남은 시간 17일. 반으로 줄이면 8, 8.5. 8.5 곱하기 5, 40개. 딱 맞네. 밥 딱 맞네. 야, 지금부터 그냥 기방 타도 되겠는데? 어? 그냥 무조건 주간 종료하고 넘겨도 되겠는데? 오호. 그래도 모르니까 아리카로 사냥 한번 또 떠납시다. 이게 그냥 또 이렇게 지나가면 또 재미가 없거든요. 자, 호텔. 포고렌의 역사가 고급스러운 호텔 소유주는 그곳에 머무르고 있는 외국 기자와 함께 공격이 시작되기 전에 바로 도시를 떠났고 그곳에 살고 있는 물물 교환할 수 있다고 한다. 물물 교환하는 곳이군요.
반토막난 집 위험하다. 절반은 폐허가 됐지만 나머지는 사람이 살고 있는데 적대시하지 않을 것이며 적대시하지 않는데요. 차고 자동차 수리하던 곳인데 괜찮은 가족 늙은 아버지 운영했는데 또 거주하고 있다면 그들은 거래를 해줄 것이다. 유용한 부품이나 약간의 음식을 찾을 수 있다. 군인들은 싹 다 잡았나 본데 내가? 이제 웬만한 그냥 편안한 사람들만 남고, 편안한 사람들만 남고, 포격이 손상되는데 수업도 민병대의 그룹은 버려진 건물로 이동했다. 민병대? 민병대도 착한 친구잖아. 반토막난 집. 그들은 적대시하지 않을 것이며 거래를 한다 그러잖아. 평민이야. 없네. 아, 상인털로 윤락가 가자고? 그래야겠다. 보리스 데리고 상인털로 윤락가 갑시다. 고칭! 윤락가의 상인 그 창고 하나 우리 만들어놨잖아요. 장사쟁이. 아저씨가 무거워, 몸이. 여긴 따뜻해 뭐야? 어? 여긴 따뜻해 뭐지? 버그겠지? 뭐하니? 아니 뭐해 보리스야. 지박령? 아니야, 계속 저거 떠있는 거 보면은 지박령입니다, 100%. 아, 쓰레기. 여기 치워놓자. 그래야 다음에 저기 일로 나갈 때 다치질 않지. 아, 왜 굳이 보리스냐고요? 템창이 17창이잖아요. 이 17창.
Understand? 어휴, 또 채워놓으셨, 또 거래하셨네. 나이스. 리필 됐네. 리필 됐을까? 맨날 창고 와서 왜 털렸는지 막 고민해. 아, 왜 이러지? 막 이러면서. 병신. 와! 야, 개 많어. 총알은 언제나 옳습니다. 자, 이제 집에 가죠. 참 보면은 보리스가 깡이 좋아. 뒷문도 있구나. 아, 이리 나가면 되는걸. 맨날 저 뒤로 갔네. <laughs> 이리 가면 되는걸. 아, 여러분 12시 대기 10분 전입니다. 추천 300개고요. 방송 안 한다. 유튜브 구독자 13,000명. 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오케이. 와, 엄청 많이 갖고 왔나봐. 미쳤어. 자, 배고프지만 회복하고 있고, 따뜻해. 함군 한 분 밥 먹고, 카티아 밥 먹고. 아, 내가 봤을 땐 이거 그냥 3일에 한 번씩 오는 그 상인하고서 거래하는 걸로만도 이거 살어, 이거. 아, 진짜로. 이거 됐어, 끝났어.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쩌냐? <laughs> 탈북 못하게 막아서 의지가 강한 사람이야? 미친. 역시 함군은 담배를 말아야죠. 함군표 담배 짱짱맨. 와, 담배 56개. 자, 지금 64일, 64일, 67일. <laughs> 56개.
무슨 일이야? 거래하자고. 내가 뭐 많은데 지금. 주머니에 엄청 많아. 와, 우선 식량 좀. 우선 식량은 다 털겠습니다. 식량하고 물 다 털고. 총알도 거래. 오케이. 자, 다음은 샷건 하나 하고 뭐랑 바꿀까? 이런 거 살까? 내구도 다 된, 다 쓰자고. 샷건 겁나 좋아하네. <laughs> 그만, 이제 그만하라는 상인의 표정. 제발 이제 그만. <laughs> 그만하라는 상인의 표정.